어이, 류, 복사 좀 해놔주게. 예, 알겠습니다, 부장님. 내 이름은 류. 일주일 전부터 입사해 일하기 시작한 흔한 회사원이다. 큰일 났네. 복사기 쓰는 방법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예전에 회사원으로 일했을 때 썼던 복사기랑 너무 다르잖아. <laughs> 류씨, 여기에 용지 넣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돼요. 아, 그렇구만. 고맙다. 아니에요. 뭐든 물어보세요. 다들 돕고 사는 거죠, 뭐. 뭐야, 뭐야. 복사기도 다룰 줄 모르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뭐하고 살아오신 거예요? 설마 요새 유행하는 그 방구석 아저씨 같은 그런 거였어요? 아니, 히로야. 말이 좀 지나친 거 아니야? 야, 너도 이런 아재랑 이러고 있지 말고 나랑 술이나 마시러 가자. 어? 나는 미래가 밝지만 이 아저씨한테는 미래도 없다고. 절대 안 갈 거야. 딱히 네 미래가 밝아 보이지도 않는데. 차, 류씨, 저런 놈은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눈길도 주지 마세요. 그래도 내가 일을 못하는 건 사실이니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 류씨, 그렇게 겸손한 모습도 참 멋져요. 뭐야? 저딴 아저씨의 어디가 좋다는 건지. 나 참. 히로야한테 저런 소리를 들어도 할 말은 없다. 내가 생각해도 참 한심하다. 복사기 하나 다룰 줄 모르고. 하지만 사키 덕에 오늘 완벽하게 외웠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건 참 즐겁다. 이런 기분은 오랜만이구만. 그러던 어느 날. 류씨! 어, 왜 그러나? 이번 부서 회식 오세요? 류씨도 오셨으면 좋겠는데. 부서 회식? 오라? 못 들었어요? 아, 설마 또... 야, 히로야! 어, 왜 그래, 사키? 너 류씨한테 회식 얘기하는 거 깜빡했지? 담당이면 똑바로 좀 하란 말이야. 깜빡한 게 아니라 일부러 말 안 한 건데? 뭐라고? 복사기 하나도 못 다루는 인간이 어딜 회식 자리에 기어들어와. 그럴 시간에 회사에서 복사 연습이나 하라고 해. <laughs> 너 진짜... 복사기 사용법은 이제 잘 알아. 사키 덕분에 말이지. 들었지? 그럼 이제 류씨도 가도 되는 거지? 아이... 그리고 너 계속 류씨 무시하는데 입사하자마자 영업으로 계약 여러 건 따내셨어. 너도 따라잡힐지도 모른다고. 팀원들 덕이지 뭐. 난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고 내 실력도 뭣도 아니야. 겸손한 면도 참 멋있으시다. 샤, 내가 저딴 아저씨한테 질 것 같아? 하여튼 류씨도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으라고. 알겠지? 류씨도 괜찮으시죠? 그래.
이렇게 나는 회사 회식에 참석하게 되었다. 나 같은 놈이 그런 자리에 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히로야의 발언도 이해는 간다. 하긴 이렇게 일을 못하는데 회식이나 나갈 때가 아니긴 하지. 뭐 그래도 이번에는 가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찾아온 회식 당일. 어, 류씨! 여기에요! 늦어서 미안하다. 신입 주제에 늦지 말란 말이야. 고객사랑 미팅이 길어지는 바람에. 그래놓고 어차피 계약도 못 따냈을 거 아니야. 아니, 땄다. 헐, 진짜요? 대박! 오늘 류씨가 갔던 회사는 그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 회사 아니었어요? 그런 회사의 계약을 따내다니 대박이다. 지, 진짜로 따냈다고? 뭐 일단은 그래도 이것도 내 실력 때문은 아니긴 해. 우와, 우구모리 그룹의 계약을 따냈는데도 여전히 겸손하시다니. 역시 류 씨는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어이, 류, 나랑 주량으로 한번 붙어보자. 주량으로는 나도 안 진다고. 뭐라는 거야. 신경 쓰지 마세요, 류 씨. 그냥 무시하고 저희끼리 즐겁게 마셔요. 네? 알겠어. 붙어보자. 에? 아니, 류 씨. 오케이, 제대로 붙어보자고. 두 시간 후. 야, 야, 무리하지 말고 그쯤에 나이도 있는데. 나는 아직 쌩쌩해. 너야말로 괜찮냐? 슬슬 물이라도 마시지 그래. 에이, 물 따위 필요 없거든. 나도 한참 더 마실 수 있어. 이, 이제 그만해, 히로야. 시끄러. 히, 히로야! 아, 적당히 하라니까는. 이놈은 내가 바래다 줄게. 아, 저도 갈게요. 정말 민폐만 끼쳐서 죄송해요. 제 동기 때문에 괜히. 아니야, 나도 회사에 민폐 끼쳤잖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에요. 류 씨가 무슨 민폐를 끼쳤다고요. 그리고 히로야의 도전을 받아들인 것도 나잖냐. 아니에요. 전부 히로야 잘못이죠. 그보다 류 씨, 술도 엄청 세신가 봐요. 그렇게 잘 마시는 사람 처음 봤어요. 심지어 하나도 안 취하셨네요. 어, 나는 술에는 안 취해. 술은 그렇지. 술은... 하... 네? 술은 그렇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그거 말고 뭔가 다른 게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뭐예요, 궁금하게. 알려주세요. 절대 말 못해. 뭐야, 치사해.
아, 그러고 보니까 계속 신경 쓰였는데 오늘 부장님 못 보셨죠? 못 봤어. 회식에는 반드시 참석하시는 분인데 심지어 요새는 회사에서도 잘 안 보이던데. 류씨, 뭐 아는 거 없으세요? 글쎄, 잘 모르겠네. 어... 왜 그래? 뭔가 저 사람들이 계속 이쪽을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러게, 뭔가 볼 일이라도 있는가? <laughs> 안녕하세요. 술 마시고 돌아가는 길 즐거워 보이네요. 좋겠다, 여자 끼고 술 마시다니. 뭔가 볼 일이라도 있나? 우리도 술 마시고 싶어서요. 그러니까 돈 좀 주실래요? 돈? 괜찮죠? 이렇게 공손하게 부탁하는데. 내가 왜 돈을 줘야 하냐? 꺼져라. 뭐? 이게 좀 놀아주니까 기어오르네. 어이, 아저씨, 돈 안 주면 얘네랑 같이 확 밟아버린다. 열 명은 돼 보이는군. 그게 싫으면 빨리 돈 내놓으란 말이야. 어? 근데 옆에 있는 여자 좀 귀엽다. 오, 그러게. 아저씨, 돈 말고 그 여자도 괜찮은데 어때? 으, 무서워요, 류씨. 걱정 마라, 사키. 왜 자꾸 똥폼 잡고 난리야? 그래서 어쩔 거냐고. 돈 줄 거야? 아니면 그 누나로 할 거야? 웃기지 마. 어? 사키는 내가 지킬 거야. 털끝 하나 건드리지 말라고. 뭐냐 이 꽐라는. 간다. 뭐해, 히로야? 히로야, 임마. 우야. 죽어. 왜? 뭐 하는 거야? 아저씨도 이렇게 될 줄 알아. 누나는 우리가 밤새 귀여워해줄게. <laughs> 그래서 어쩔 거야? 돈이야, 여자야? 그래, 돈을 주마. 그래? 좀 아깝네. 여자도 좋았는데. 그래도 돈 준다니까 됐지 뭐. 자, 빨리 내놔. 이거면 되겠냐? 뭐? 만엔? 장난하나 진짜. 해보자는 거냐? 미안하다. 회식한다고 다 써버려서 이거밖에 없다. 집에 가면 더 있긴 하지만. 그럼 아저씨 집까지 데리고 가. 빨리 안 가냐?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그래. 네? 사키. 왜요? 이거 택시비로 써. 히로야, 집 좀 보내줘라. 예? 미안하다. 얼른 가자. 따라와라. 잔뜩 챙겨보자고 하죠. 차 같은 거 있으면 그것까지 싹 다 털어가야지. 류씨!
나 류 쫓아갈게. 히로야, 그런 몸으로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먼저 가. 류 혼자 저렇게 가오잡게 둘 것 같냐? 적당히 좀 하라니까. 오이, 어디까지 갈 생각이야? 곧 도착한다. 차, 여기다. 오, 여기가 너네 집이냐? 집 좋네. 이거 기대해볼 만한데? 한 천만 엔 정도만 내놔라. 그래, 좋다. 아싸, 천만 엔 개이득. 그 돈으로 뭐 할래? 일단 오늘은 비싼 초밥부터 달려보자. 나왔다. 실례합니다. 천만 엔 가져와. 오셨습니까, 부두목? 일찍 오셨네요. 부두목 왔구마이. 나랑 실뜨기 하잔께. 부, 부두목? 아, 저 자식들은 누굽니까, 부두목? 손님이다. 천만 엔을 달라면서 나를 협박하길래 주려고 여기로 데려왔지. 그러셨구나. 저, 저기 여기 아저씨 집 맞지? 그래, 뭐 집이랑 다를 바 없지. 어, 왔냐, 류? 고생 많았다. 밥이나 한술 떠라. 감사합니다, 두목. 두, 두목? 여기 설마...
아마 너희 생각이 맞을 거야. 여긴 사이다파 사무소야. 즉, 야쿠자 사무소지.
뭐? 말도 안 돼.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아저씨가? 유감이지만 나는 사이다파의 부두목 류라고 한다. 야쿠자지. 시, 심지어 부두목? 근데 왜 그렇게 일반 회사원처럼 하고 다니는 건데? 아, 그냥 잠입했던 거야. 왕진의 파라고 하는 악독한 녀석들이 있는데 그 녀석들을 박살내기 위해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회사에 잠입해서 왕진의 파와 연결되어 있는 놈을 찾고 있었거든. 뭐 이미 부장놈한테는 지옥을 보여주긴 했지만 지금쯤 계좌비배에 있겠지. 횡령해온 회사 돈의 액수만큼의 돈을 벌기 위해서. 죄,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야쿠자님이셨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죄송하다는 말로 용서받을 수 있는 건 초등학교까지고 너넨 어른이잖냐. 스스로 끝까지 책임져야지. 천만 원 갖다 줘라. 에? 예. 자, 천만 원이다. 받아라. 주시는 겁니까? 아니, 빌려주는 거야. 열흘에 십 퍼센트 이자로 말이지. 그리고 이 돈은 그대로 사키랑 히로야한테 피해 보상금으로 줄 거야. 아, 아니, 비, 빚은 좀... 불만이라도 있냐? 으, 천만 원은 못 주지. 야, 괜찮아. 야쿠자라고 해도 이 아저씨 한 명쯤은 우리가 어떻게 해볼 만해. 하긴 다른 놈들도 생각보다 약해 보이기도 하고. 그럼 뭐 붙어볼래? 나는 모른다. 으아!
삼 분 후. 저, 잘못했습니다. 저는 더는 못해요. 항복. 뭐든 다 할 테니까 제발 살려만 주십시오. 한심한 놈들이구만. 뭐 됐고. 그럼 너희들도 베링해나 다녀와라. 알겠냐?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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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히로야, 사키, 너네 혹시 봤냐? 류, 류씨, 야쿠자였어요? 그래, 속에서 미안하다. 뭐 그래도 부장도 제거했으니까 이제 회사는 그만둘 거야. 그걸로 퉁쳐줘라. 그만두지 마세요. 전 류씨랑 좀 더 같이. <laughs> 너 인기 많은가 보다, 류. 그냥 회사 계속 다니지 그러냐? 그런 말씀 마십시오, 두목. 제가 뭐가 잘났다고 회사원으로 일하겠습니까? 잘만 했었으면서 뭘. 우구모리 그룹과의 계약도 따내고. 그건 내가 거기 사장이랑 부사장이랑 아는 사이라서 그랬을 뿐이야. 내 실력도 뭣도 아니라고. 그냥 회사 떠나기 전 선물인 셈치고 계약을 맺어놓은 거야. 히로야, 이리 좀 와봐라. 어, 어, 뭔데? 귀 좀 대봐. 아까는 남자다웠다. 지금 이것도 나 구해주겠답시고 온 거지? 아, 아, 아니거든. 너는 배짱 있는 사나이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부딪혀 나가라고. 그렇게 하면 사키도 너를 바라보게 될 거다. 우, 우와. 응원하마, 히로야. 아, 어, 무슨 얘기 하셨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하여튼 너희한테 신세 많이 졌다. 정말 그만두실 건가 봐요. 어, 마지막이라서 오늘 회식도 참가했던 거야. 감사해요, 류씨. 고마운 건 나지. 치, 언제든 다시 돌아오라고. 그때는 더 위로 올라가서 제대로 부려먹어줄 거야. 그래, 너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나는 회사를 그만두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생각보다 즐거웠다. 뭐, 그건 그렇고 지금은 왕진의 파 일에 집중해야지. 그 자식들은 절대 용서 못한다. 그 조직만큼은 반드시 박살내야 한다. 가차없이. 자, 얘들아. 왕진의 파의 돈줄은 끊어냈다. 분명 녀석들은 지금쯤 크게 동요하고 있을 거야. 지금이 기회다.
오, 파이팅 넘치시는데요, 부두목.
바로 가시죠, 부두목. 왕진에 잡아 터뜨려 부려야지. 나는 벌레가 싫단 말이오. 미안하다, 얘들아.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난 꼭 그 녀석을 왕진의 파로부터 구해주고 싶다. 그뿐만이 아니야. 왕진의 파의 실체를 알고 그 자식들만큼은 반드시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원수지간인 야만바파와 손을 잡아서라도 말이야. 무슨 말씀이십니까, 두목? 두목이 구하고 싶으신 놈은 저희가 구하고 싶은 놈이기도 합니다. 저희도 두목과 한마음 한뜻입니다. 그 조직의 실체를 알고 반드시 없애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안 그러냐, 얘들아? 예.
그럼요, 두목.
나도 마찬가지요. 얘들아.
다들 꼭 무사해야 돼. 안 돌아오면 가만 안 둬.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저희는 강하다고요.
응, 믿고 있을게. 아빠, 류, 이노즈카, 헤이지, 칸타.
이렇게 우리와 왕진의 파의 싸움이 조용히 시작되었다. 상대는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지. 지금이 기회다. 두목이 구해내고 싶은 놈을 구하기 위해. 그리고 사모님이 항상 강조하셨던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이놈들과 함께라면 가능하다. 좋아, 가보자.